너야 사랑은 해봤니? 야, 이 해봤니? 씨발. 왜 이러냐고요 지금? 어, 발목을 다쳤습니다. 친구 집에서 술 먹고 이제 같이 정류장까지 데려다 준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가다가 기분 좋은 마음에, 응? 이 노래를 불렀거든요. 이 가수 김장훈 씨의 어? 난 남자다 부르다가 갑자기 삐를 딱 받은 거야. 어? 그 김장훈 씨 그 특유의 그 씨암탉 창법 알잖아요. 아! 하는 거. 사랑이 제 굿바이 하는 순간 이제 이 똑똑히 딱 마려운 거야. 그래서 똑똑히가 이렇게 딱 했다? 근데 하필 보도블럭에 밟혀가지고 이 발목이 뗀 거야. 그래갖고 지금 발목 인대가 늘어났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경기가 있고 이제 한 삼, 사 일 뒤에 제가 후쿠오카를 여행을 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 경기장에서도 또 깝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뿐이고, 어, 청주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솔직히 나는 저번 원정에서는 그냥 운이 좋았던 것 같고, 항상 청주라는 그 고춧가루 때문에 일단 슬 가서 응원할 준비해야죠. 아니 그리고 방금 방송에서 씨, 옆에 어, 요거 혹시 드럼통 아니냐는데 씨발 겠냐고. 아 진짜 어, 어 그냥 확 그냥 이 목을 확 그냥 졸라버릴까 라고 하면 안 되겠죠? 아무튼 저는 이따가 경기장에서 뵙겠습니다. 바이. 아, 나 어떡해. 아, 나 잠시 매점 간 사이에 어, 골 넣었더라. 아, 패신 골 넣었다며요. 아, 나 미치겠네. 아, 나 진짜 요 최근에 잠잠하 어쩐지 좀 잠잠하더라. 그 골 넣는 장면 내가 사실 좀 많이 못 잤거든요. 아, 이거 진짜 뭐야 너. 아, 너무 아쉽다 이거. 가자. 아, 오늘 뭔가 흐름이 좋은데? 전반전 초반부터?
아, 잘하는데.
오늘 잘하는데요? 가보자 가보자. 오, 위험하다 진짜. 나이스! 간다! Wow! Shit!
아. 어, 패션 오늘 폰 개하는데? 아깝다. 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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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중요한 건 나는 골 넣은 걸 못 봤단 거야. 아직도 그 알레알레를 쓰는 얼라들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해?
수평선을 달려가.
쓰지 말라는데 왜 그러는 거예요? 아니 애초에 지금 엄마 말도 안 듣는 애들이 여기서 말 듣겠나? 어, 사람, 사람은 쉽게 안 변해. 아니 언제 이거 가사 띄우게, 띄웠노? 언제부터? 드디어 찍었다! 곤잘로 그는 신이야!
서같이! 그래도 크게 외쳤습니다.
엄.
곤잘로!
옵사니까 옵사라 불걷지.
다음에 코로 넣는다.
코롱탕 해버린다.
아 그래. 햇반 돌려올까?
아침을 안 먹어? 먹으면 되잖아. 오오오오오 가자. 아이 나이스. 아야야야야야! 승리를 위하여. 아, 브이알 봐주면 좋겠다. 아, 아 잠시만. 부산이 근데 이렇게 먹힐까? 응? 먹힐까? Nice nice voice nice voice nice voice nice voice. 아! 풋살. 아우! 모른다. 아.
얼굴 안 보인다고 신났다. 하자 하자 하자. 빨리 하고 가자.
네, 일단은 전, 전반전 끝나고 이제 후반전 시작했는데요. 후반전, 아, 솔직히 전반전 막판쯤에 약간 불안불안했으니까 어, 후반전에는 준비 좀 제대로 해가지고 좋은 결과 나왔으면 좋겠네요. 마치 최강부 아 까비 어! 어! 아!
들어갔어. 김현민!
김현민! 김현민! 김현민! 오 최강부산! 오 최강부산! 자 출발! 가자 우리의 승리를 위하여. 아. 가자 가온아! 가온맘 오늘도 출격! 좋다 좋다.
야, 내년 콜에
수고했다. 이제 슬 경기가 루즈해지고 있죠. 네, 한마디로 그냥 경기가 꽤 노잼이 됐다. 어, 팩트는 지금 부산은 건강하다는 거임. 에, 나이 건강한 건지 모르겠다. 어, 그냥. 골, 제발. 가자, 가자. 야! 와!
미쳤다! 와! 와! 나이스! 어어어어어어 어. 팩트는 지금 구덕에 활기가 돌고 있다는 거임. 어! 어! 야! 야! 나이스! 와! 저녁 쉬고 시기한다! 소신발언 홍석천과 홍옥현은 취향 차이. 이 새끼들은 사람이 많이 없으니까 갑자기 잘하네. 진짜 씨프피 그 자체다. 아니 우리 장교익구상 또 아프신 거야? 안 된, 안 된대, 안 된대. 빠져야 될 것 같은 분위기인가?
제가 들어오면 장훈이 빠져야 되니까.
살아있다! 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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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경기 종료까지 정규 시간 이제 오 분도 안 남았습니다. 사 분, 사 분 남았습니다. 예. 그런데 여기서 추가 시간 뭐 더 하면은 뭐 한 아무리 못해도 한 칠 분, 팔 분 되지 않겠습니까? 이 팔 분 동안 버스 축구하지 말고 그냥 끝까지 몰아붙여주면 좋겠어요. 아, 아이, 아, 아이, 어, 아직 모른다. 아이, 추가 시간 오 분입니다. 오 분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서쟌 형님이 이제 더러운 사람이어가지고 똥 싸러 가가지고 제가 하고 있습니다.
자, 사 분 남았다.
아. 우리의 승리를 위하여 최강부산, 아, 최강부산. 경기는 이제 이 대 이로 끝이 났고 어, 아쉽게 무승부가 되었습니다.
자, 고생 많았고 우리 다음 성남전은 꼭 이길 수 있도록 합시다. 알겠죠? 수고하셨습니다. 홍욱현!
홍욱현! 홍욱현! 홍욱현!
김세훈!
김세훈! 김세훈! 김세훈!
임민혁!
임민혁! 임민혁! 임민혁!
에, 아쉽게도 아니 화장실 간 사이에 먹혀가지고 씨. 아 이게 말이 되나 싶어. 아니 근데 뭐 화장실 갔다고 내 잘못은 아니니까, 그쵸? 아무튼 화장실 간 게 내 잘못은 아니잖아. 근데 아 동점 될 줄은 아 상상도 못했다 진짜. 어떡하냐. 뭐 어떻긴 어떡해. 그냥 우리는 일 년 더 하는 거지, 안 그래? 저는 그러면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